안녕하세요, 유멘터리입니다. 오늘은 라이트룸 프리셋 저장 방법인데요. 실제로 프리셋을 만들고 저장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실제로 프리셋을 만드는 거니까 이왕 만들 거 잘 만들면 좋겠죠? 그래서 곧 다가올 벚꽃 시즌을 맞이해서 벚꽃 사진에 적용하면 좋을 벚꽃 프리셋을 만들고 이 프리셋도 함께 공유해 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사진을 불러왔어요. 이건 작년에 제가 촬영한 사진인데요. 스튜디오 앞에 있는 고분군에서 찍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불러왔으니 색감 작업을 일단 후다닥 해볼게요. 저는 풍경 사진은 색감을 많이 넣는 것보단 적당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제 프리셋도 다 만들었으니 이 프리셋을 다른 사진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저장 한번 해볼게요. 우선 현재 사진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플러스 C 또는 Command 플러스 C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 사진의 색상값이 복사된 겁니다. 이제 왼쪽에 사전 설정 탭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창이 나오면 자기가 원하는 이름으로 바꿔서 저장하시면 끝이에요. 쉽죠? 이렇게 하면 컴퓨터에도 저장이 된 거예요. 아까 저장한 프리셋을 우클릭해 주세요. 그럼 여기 핀더에서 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방금 저장한 프리셋이 컴퓨터에 저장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포토샵 및 라이트룸 꿀팁을 기회가 될 때마다 올려볼게요. 그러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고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